비만은 질병이에요. 그것도 혼자 치료하기 아주 힘든 질병이죠. 저도 비만인이었기 때문에 그 마음을 잘 압니다. 매일 체중이 올라가고 최고 몸무게가 매일매일 갱신되니까 체중계에 올라가기가 싫고요. 밖에 나가기가 싫어요. 제가 그 마음 잘 압니다. 그랬던 저도 25kg가량을 감량했고요. 지금은 제가 트레이너로서 회원님들의 다이어트를 책임지고 있어요. 여러분들도 바뀔 수 있습니다. 할 수 있어요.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트레이너 황코치입니다. 여러분, 다이어트 정말 관심 많으시죠? 저는 한체대 출신의 트레이너인데요. 지금도 현장에서 회원님들 코칭하면요, 다이어트에 관심 있는 분들 정말 많으세요. 근데 그때는 어떻게 살을 뺐냐면 좀 무식하게 했어요. 적게 먹고 많이 움직이자. 뭐 틀린 말은 아닌데요. 좀 무식하게 다이어트를 했습니다. 근데 요즘에는요, 다이어트를 도와주는 기계나 정보 이런 거 되게 많잖아요. 그 중에서 오늘은 다이어트를 도와줄 수 있는 기계 하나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요 녀석이, 요 녀석, 요 녀석, 요 녀석, 요 녀석, 요거 연속혈당 측정기라는 녀석이에요. 자, 그러면 이런 궁금증이 드실 거예요. 아니, 다이어트 한다면서 혈당 뭐 관련이 있는 건 알겠어. 근데 이 기계가 뭔 도움을 줄 수 있는데, 이런 궁금증 드실 겁니다. 제가 그 부분 바로 해소해 드릴게요. 자, 여러분, 탄수화물 많이 드시죠? 밥이나 뭐 빵, 떡 같은 거. 이런 거 드시면요, 이제 탄수화물이 몸에서 포도당으로 바뀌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혈액을 쑥 왔다 갔다 하는데, 그런 포도당이 이제 인슐린과 결합을 해요. 그래서 인슐린과 만나면서 인슐린 수용체로 쑥 들어갑니다. 그러면서 이제 이 친구가 글리코겐이라고 바뀌어서 에너지원으로 쓰이게 됩니다. 쉽게 말하면요, 탄수화물이 글리코겐으로 저장돼서 이제 에너지원으로 쓰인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쉬운데요. 이렇게 합성되지 못하고 남은 포도당은 어떻게 되냐? 자, 이런 탄수화물은 이제 지방으로 변합니다. 자, 다시 쉽게 이야기하면 적정량만큼은 내가 탄수화물을 먹게 되면요, 이만큼은 글리코겐으로 변해서 에너지원으로 쓰여요. 근데 내가 이만큼보다 더 많이 먹었어. 이 기준치를 넘었어. 그러면 얘네들은 지방으로 전환된다, 이 말이에요. 그러면 딱 생각 들지 않으세요? 아, 요 기준치만 내가 알면 요 기준만 안 넘으면 되겠다. 근데 이 기준 뭐지? 그 기준을 알려주는 녀석이 바로 요 친구예요. 요 친구, 요 친구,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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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흰 색깔. 이 친구가요, 24시간 실시간으로 혈당을 팡 알려줘요. 그래서 내가 혈당이 높다 싶은 것도 바로 어플로 알려줍니다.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자, 그럼 엄청 쉽다잉, 그쵸? 이 기준치에서만 내가 음식 먹으면 되는 거잖아요. 혈당 관리하면 되는 거잖아요. 여기 이상으로 먹게 되면 그때부터는 지방으로 전환될 확률이 높으니까 그 이전까지만 먹으면 되는 거잖아요. 이 녀석이 그 기준치를 알려준다니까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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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이게. 근데 진짜 신기한 게 뭐냐면 사람마다 이게 반응하는 정도가 달라요. 예를 들어서 저는 뭐 탄수화물을 이만큼 먹었는데 저한테는 혈당이 이렇게 완만하게 오르는데, 또 다른 사람한테서는 똑같은 양 똑같이 똑같은 시간에 먹어도 누구는 혈당이 팍 오르는 경우가 있어요. 사람마다 어떤 게 더 잘 받고 어떤 게 내 몸에 맞고 그런 게 다 달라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내가 어떤 게 몸에 맞는지, 어떤 탄수화물이 내 몸에 맞는지, 어떤 게 나에게 혈당을 팍 올리고 어떤 건 완만하게 혈당을 오르게 하는지 그 음식에 대한 기준을 알고 싶으시다면 여러분들도 한번 사용해 보시는 건 추천드릴게요. 그런 관점에서는 되게 괜찮은 친구 같아요. 근데 모든 게 장단점이 있죠. 요거 단점도 있습니다. 뭐냐면요, 사실 일회용이에요. 일회용. 2주 정도 사용하는 거고요. 2주가 지나면 버리는 겁니다. 저는 한번 사용했었어요. 요렇게 옛날에 한번 사용했었는데 이 친구 근데 단점이 뭐냐면 일회용이라는 단점이 사실 싸면 상관없죠. 근데 비싸요. 한 10만원 정도 합니다. 그래서 2주 정도 사용하는데 10만원 정도 살짝 비싸긴 합니다. 근데 여러분들도 뭐 한번 나에게 맞는 탄수화물이 뭔지, 나에게 맞는 혈당을 올려주고 완만하게 올려주고 팍 올려주는 식품이 뭔지 궁금하다 싶으시면 요거 한 번쯤은 써보시는 건 추천드려요. 자, 그리고 제가 이제 이거 가지고요, 앞으로 2주 동안요 치킨도 먹을 거고요, 과자도 먹을 거예요. 이게 여러분 보여드리려고 먹는 거예요. 일부러 막 제가 먹고 싶어서 먹는 거 아니에요. 그리고 혈당 관리에 뭐 유명한 말이 있죠. 뭐 식이섬유 먼저 먹고 뭐 탄수화물, 단백질 먹어라. 제가 그것도 해볼 거예요. 그러면 혈당이 실제로 어떻게 변하는지 여러분들께 실시간으로 보여드릴 겁니다. 치킨 먹으면 혈당 어떻게 팡 변하는지, 과자 먹으면 혈당 어떻게 변하는지 궁금하지 않으세요, 여러분? 궁금하면 어떻게 해야겠어요? 제 채널이 이제 좀 구독자가 아직은 작다 보니까 여러분 오늘 구독 안 하면 언제 볼지 모릅니다. 나중에 검색해도 안 나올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구독 버튼 한번 눌러주시면 앞으로 혈당이 어떻게 변하는지 여러분들 그 정보 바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구독 버튼 한번 눌러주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그러면 치킨, 뭐 피자 이런 거 먹으면 혈당 어떻게 오르는지, 또 건강하게 하면 어떻게 혈당 변하는지, 운동하면 혈당 어떻게 변하는지 그런 정보들을 여러분들께 다 낱낱이 공개할 테니까요. 여러분 다음 영상 기대해 주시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에 좋은 소식으로 유익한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 그럼 여러분의 트레이너 황코치였습니다. 안녕!